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요즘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종목 분석 요청을 받고 있는데 아무튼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렇죠. SBS를 궁금하셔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BS를 이제 그렇죠. 이놈이 상승한 자리를 돌아보면은 예, 큰 상승을 예, 두 번 이연상을 했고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일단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갭을 높게 떠서 음봉이 되잖아요. 그럼 버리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웬만하면 단기 고점 신호가 됩니다. 그렇죠. 갭에서의 음봉은 단기 고점 신호가 되는 경우가 많다. 예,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티스트 스튜디오였나요? 예, 보시면은 우리가 매도한 자리가 어디였어요? 여기였죠. 갭에서 음봉이니까 나오세요라고 했죠. 그렇죠? 이렇게 단기 고점, 그렇죠? 갭을 크게 뜬 종목이 음봉이 되면은 예, 그렇죠? 바닥까지 쭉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차트를 못 보더라도 갭에서의 음봉은 단기 고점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연상을 간 다음에 무너지고 얘가 지지하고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놈이 지지하고 있던 매물대는 어디예요? 그렇죠? 좌측에 있던 이 전 매물대를 본격적으로 지지하면서 주식은 뭐예요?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부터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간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서 그 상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이 상한가의 머리죠. 종가가 이만 육천 원이네요. 그러면은 이 이만 육천 원의 기준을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 이만 육천 원의 기준을 잡고, 예, 그렇죠? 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와 이 상단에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사이에서 놀고 있는데 중간에 여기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하나 있죠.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은 이 사이에서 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이 만약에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 이만 육천 원이라는 상한가의 머리를 지키고 올라야겠죠. 그래서 높은 자리니까 밑에서 잡으신 분이 아니라, 그렇죠? 신규 매매에 대해서 이제 입장을 논해야 된다면은 이 이만 육천 원을 지키는 양봉이 나올 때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이만 육천 원을 지키는 양봉이 나오면은 이 음봉의 몸통의 반이 일 차, 머리가 이 차가 되는데, 만약에 이놈이 앞에 있는 매물을 갭에서 음봉으로 받은 거라면은 이걸 돌파해서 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 그렇죠. 밑에서 지지하고 오르면은 이만 육천 원을 깨지 않고 오르게 된다면은 이 위에 있는 매물대를 향해서 오른지를 볼 수 있는 자리기도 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조정을 주더라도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야 되고, 본격적으로 한 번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예, 그렇죠. 이만 육천 원을 지켜야만이 최소한 예, 그렇죠. 쌍봉이라도 줄 수 있고, 그렇죠. 돌파에 대해서도 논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매매 자리입니다. 아시겠죠? 무너지더라도 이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지키면은 한번 상승을 논할 수가 있고, 만약에 밑에서 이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오르게 되면 뭐예요? 쌍봉을 노리거나 아니면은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게 돼서 주포가 더 가고 싶으면은 뭐예요? 이 매물대, 이 음봉의 머리를 돌파해서 지키겠죠. 그러면은 더 가는 경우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밑에서 잡으신 분이라면은 그렇죠. 이제 대응의 영역이고, 예, 이제 신규 진입을 고려한다면은 이만 육천 원을 당장에 지켜야 되고 조정을 주더라도 그렇죠. 이만 사천 원 부근을 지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심스럽게 됩니다. 자, 아무튼 예, 그렇죠. 예, 필요한 종목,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은 영상 설명란 그리고 고정 댓글란에 공개 공부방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렇죠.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은 그냥 영상 댓글란에다 적어주셔도 제가 예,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